자, 오늘 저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이 성례주일에 성찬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예배에는요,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또 우리 장년들, 그리고 우리 자모실에 유아세례를 받는 아이들 함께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현장과 유튜브 앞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도 동일한 마음으로 이 성찬, 또 특별히 성례식에 함께 참여하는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함께 이 예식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 들어본 기도 가운데 최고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어쩌면 아마 우리 교회 출석하시는 성도님들은 아마 우리 교회에 우리 장로님들의 기도가 굉장히 어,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장로님들이 그냥 어, 눈을 감고 하는 기도가 아니고요, 다 종이에 기도문을 씁니다. 예, 그럴 때 눈을 감고 기도하면 몇 분 안에 끝날 수 있지만, 여러분, 종이에 써서 마음을 담는 기도는요, 몇 분 안에 끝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장로님들은 한 주 전에 어떤 장로님이 기도합니다라고 이 주보에 공지가 됩니다. 그럴 때 그 장로님들은 이 한 주간이 그들에게는 정말 이 어떤 의미에서는요, 이 긴장이고 고통의 연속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준비되어진 기도가 여러분 오늘 이주환 장로님을 통해서 주님 앞에 올려드려진 기도죠. 장로님들의 기도도 정말 좋은 기도입니다만은, 그러나 이 기도에 비하면 정말 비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들었던 기도 가운데 최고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예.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뭐죠? 주기도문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시작하는 이 주기도문은요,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입니다. 이유가 뭐죠? 그 기도문이 화려하기 때문입니까? 여러분, 그 기도문이 정말 문장이 탁월하기 때문입니까? 천만에요. 그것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더 기도문이 더 화려합니다. 더 문장이 탁월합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기도를 최고의 기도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모두가 최고의 기도는 주기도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이 말이에요. 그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 그 기도문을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 기도문이 최고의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성찬을 맞이하는 우리의 이 예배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직접 몸소 가르쳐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성찬이 중요한 것이고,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계속 반복하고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이든 성찬이든 예수님이 직접 행하신 것이었고 직접 가르쳐 주신 것이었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이 주기도문을 암송하기도 하고 이것 때문에 은혜 받기도 하고 어려울 때마다, 당황스러울 때마다, 기도가 생각나지 않을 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를 우리가 떠올리는 것입니다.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 성찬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성찬을 대하는, 다시 말하면 떡과 잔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십이 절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게 오늘 이십이 절이죠. 제가 예수님의 태도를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어요. 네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요. 떡을 가지셨죠. 두 번째는 뭐예요? 축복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떼어 주셨습니다. 네 번째는 뭐예요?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태도입니다. 떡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잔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도 나타나 있습니다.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잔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는 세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세 가지로 나오는데 그 세 가지가 잔을 가지셨죠? 그리고 감사기도 하셨죠? 그리고 나누어 주셨습니다. 저는요, 어쩌면 떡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 잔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죠? 예. 가지시고 축복하시고 감사기도 하시고 주시고 그리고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게 예수님의 네 가지 태도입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이 성찬을 준비하면서 궁금증 하나가 생겼습니다.
어떤 궁금증이냐면 여러분 잘 보세요. 성찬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있죠. 성만찬 앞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성만찬 앞에 가룟 유다의 배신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가룟 유다의 배신 이후에 성만찬 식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 성만찬 식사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로마의 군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잡아갑니다. 너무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 성만찬은 제자의 배신과 로마 군인들에게 체포당하시는 그 사이에 딱 끼어져 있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배신했어요. 밥이 넘어갑니까? 여러분, 내가 좀 뒤에 예를 들어서 경찰이 잡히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밥이 넘어갑니까? 저는 이게 궁금했어요. 여러분, 평생에 제 눈에 보이지 않던 이 궁금증이 생긴 거예요. 성경을 앞뒤 문맥을 가지고 고민하다 보니까, 아니, 앞에는 예수의 제자가 배신을 했죠. 뒤에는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가는 예수님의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죠. 딱 중간에 성만찬 식사가 딱 끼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으면 심정이 어떨까요? 저 같으면 밥 못 먹습니다. 어떻게 먹습니까? 그토록, 예? 선생님 선생님으로 따라다니던 제자가 배신을 때려? 어떻게 소화가 됩니까? 그리고 그 무시무시한 로마 병정에게 내가 잡혀가는데 여러분, 밥이 넘어갑니까? 아마 어쩌면요, 저 같은 경우는 아마 도망갔을지도 몰라요. 불안하고요, 초조하고요, 당황하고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예수님이 뭐 한 줄 아십니까? 이거 하셨대요. 떡을 떼고는 축복하셨고 잔을 나눠주시고는 감사기도 하셨대요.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지금 앞에 가룟 유다가 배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로마 병정에게 그냥 체포되어서 사로잡혀 갑니다. 그런데 중간에 식사 시간이 끼어 있는데 떡을 나누고 축복 기도하셨다고요? 잔을 나누고 감사 기도하셨다고요?
너무 궁금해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있잖아요, 성경책을 찾아보세요. 원어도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제 방에 있는 모든 주석들을 다 가지고 와서 쫙 펼쳤습니다. 왜? 너무 궁금하니까. 예수님이 어떤 내용으로 축복하셨을까? 예수님이 어떤 내용으로 감사기도하셨을까? 찾아봤는데요, 성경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일곱, 여덟 개 주석을 펼치고 찾아봤는데요, 다 찾아봤는데 그 주석집에도 어떤 내용으로 축복하셨고 어떤 내용으로 감사기도하셨다는 내용이 없어요. 그냥 축복하셨대요. 그냥 감사기도하셨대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아무리 찾아봐도 축복의 내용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감사의 내용이 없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왜 예수님이 축복하셨는지, 그런데 있잖아요, 왜 예수님이 감사 기도하셨는지에 대한 단서를 제가 발견했어요. 축복의 내용과 감사의 내용은 없는데 왜 축복하셨는지, 왜 감사 기도하셨는지에 대한 단서를 제가 오늘 성경에서 찾았습니다. 그게 몇 절이냐면 이십오 절이에요. 자, 우리 화면 보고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거 잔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야, 왜 예수님이 축복하셨고 왜 예수님이 감사 기도하셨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발견하고 무릎을 딱 쳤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예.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저기 보시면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게 뭐죠? 지금 잔을 주시면서 포도주를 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잖아요. 이 포도나무에서 짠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단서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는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은요, 떡을 떼주시고 그 다음에 잔을 떼 잔을 나눠주시면서 자기가 십자가 지신다는 걸 이미 알고 계셨잖아요. 그리고 어떡합니까? 십자가 이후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이십오 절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그날까지 다시 마시지 않겠다라고 하신 핵심이 뭐예요? 이게 바로 천국에 대한 확신이에요. 예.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삼 일 뒤에 부활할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떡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신해도 그를 향하여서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축복할 수 있는 거예요. 부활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상황, 현상이 녹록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감사기도 하실 수 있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본문을 발견하고 난 다음에 물론 여러분 축복하시고 감사기도 하신 것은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요, 당연히 기념해야죠. 당연히 기념합니다. 기념하면서 오늘 왜라는 이 물음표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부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배신과 체포 사이에 당황스러운 참혹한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축복했고요. 배신과 체포라는 엄청난 사실 앞에서요, 그런 환경 앞에서 예수님은요, 그 환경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 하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렇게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축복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이 있고 우리가 부활하고 나면 그 사람을 천국에서 만난다고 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축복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비록 내가 암투병하고 있고 약의 도움을 받고 경제 형편이 녹록치 않고 직장도 구해야 되고 사는 것이 깝깝하기도 하고 환경적으로 굉장히 어렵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감사기도 하지 못할 환경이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오늘 저는 이 성찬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몸과 피를 묵상하는 동시에 주님이 축복하셨고 주님이 감사기도 했던 것처럼 오늘 저는 우리의 삶에 그렇게 잘 적용되어지는 그런 성찬의 예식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축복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감사 기도하지 못할 환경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이 성찬식을 거행하면서 그 성찬의 이 축복과 이 감사 기도를 담아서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기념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마지막 그림장 하나 보십시오. 성찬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참 읽겠습니다. 부활에 대한 확신으로 축복하시고 감사기도 하셨다. 아멘이죠? 두 번째, 우리 성도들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성찬을 통해 사람을 축복하고 환경에 대해 감사하십시다. 여러분, 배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와 함께 축복해 주셨어요. 예? 엄청난 어려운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감사기도 하셨어요. 오늘 저는 이것이 오늘 이 예배에 잘 적용이 되셔서 여러분의 삶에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천이십이 년도 주의 성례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